아, 진짜네. 풀셋 됐네. 억년 풀셋에 영역이 요거에 이거에. 야, 너 올풀 됐어? 뭐야? 어떻게 올풀이야? 미쳤네? 야, 뭐뭐 올풀이야? 전체 테이플. 와, 씨. 전섭에 전체 세라핀, 전체 풀인 사람 몇 명 안 되는데. 응? 한 두 명 되나? 세 명 되나? 와, 지리네. 아니, 어떻게 먹었어? 아니, 방, 아니, 어떻게 올풀이 된 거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와, 지린다. 어. 그리고, 귀걸이를 먹어서 정가한 걸로 장비 바꿨다고? 귀걸이도 먹었다고? 그래서 어깨를 바꾼 거야? 어, 진짜? 와. 지리네. 이거 증폭만 하면 되겠네? 와. 귀걸이도 백이십오짜리 바꿔야 되겠다. 그치. 상의 하의도 마부 바꾸고. 야, 진짜. 쩌는데? 어, 쩌는데. 야, 모모 개지린다. 모모 개쩐다. 용매 축복 이십팔 몇 대야 되는 거지, 원래? 이십팔이면 어떤 거지? 아, 스킬 엠블렘이 없구나. 스킬 엠블렘 두 개 끼면 삼십이네? 풀티 박으면? 오, 풀티가 비싸잖아. 지리네. 어, 많이 싸진 거 아니야? 일억 삼천오백이면? 아닌가? 일억 오천 아니었어? 어. 야, 모모 개지리네. 야, 씨, 모모! 풀템 기념.
일로와. 자, 뭐 풀탱기냐? 용맹의 축복 두 개 선물로 줄게요. 근데 뭐만을 받을만해. 원래 내 거 이제 계속 돌려주는데 내가 계속 어? 수고비를 좀 줘야 되는데 내, 내가 안 줬거든. <laughs> 어. 근데 뭐 그거 따지면은 어떻게 보면 선물도 아니지. 원래 받아야 될 돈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그 돈이 그 돈이야.
모모미님 축하드립니다.
그렇지? 빨리 와 받아가. 아, 한 달간 더 열심히 일하도록. 알겠나? 그래 그래. 자, 뭐 그 어차피 공짜로 준 거보다 어차피 수고비 준 거야. 어차피 어차피 내 캐릭 돌리잖아. 어. 야, 줄 수밖에 없어. 야, 오늘 모모가 내 캐릭에도 테이블에스 세 개 먹었어. 오늘, 오늘만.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겹치는 게 두 개야. 상의 겹치고 마법사 겹쳐. 근데 요거, 요거 하나 더 먹었어. 경관 머리 한 개 하나 있어. 뭐 겹쳐도, 아니 겹쳤다고 쳐도 하루에 테이블을 세 개를 먹는 사람이 어딨어. 그래 안 그래? 그것도 다 낄 수 있는 걸로. 인정? 상의아이의 용맹의 축복. 어, 스킬엠블렘 선물로 줬어요. 크으, 지렸다리. 야, 지렸다. 인정, 어? 야, 씨, 깔끔. 깔끔이네, 깔끔. 어? 깔끔. 테이블에서 올풀. 모모찡이 세라핌 풀템 맞췄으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모모찡 세라핌 풀템 맞추는 거 이거 있잖아. 원래 얘 업데이트 되고 나서 지 할 것도 못 찾고 뭘 해야 될지 몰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막, 야, 너 그냥 세라핌만 하고 뭐 버프하고, 어? 버프템 맞추고 그래가지고 오빠랑 같이 사냥 가면 될 것 같다. 근데 그때부터 이제 지가, 어? 저, 자기도 딜러 해가지고 다른 사람 민폐, 민폐 끼치느니, 어? 지 적성에 맞는 세라핌 해가지고, 어? 하면은 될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본인이 열심히 하더라고. 남들보다 아이템을 늦게 맞추기 시작했거든. 어. 업데이트 되고 한참 있다가 맞췄단 말이야. 와, 근데, 와, 근데, 씨. 남들보다 더 빨리 아이템을 맞췄네. 어. 테이 딜러 악세도 풀이야? 어, 야, 이거 말고, 테이 딜러 악세 풀 있지. 어. 데미지 그 딜 세팅, 그것도 악세가 풀이래. 어, 딜라핌 악세, 여기, 여기, 여기. 어. 딜라핌도 할 수 있대. 어, 쩐다. 자, 그냥 제가 자체 버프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허무의 퍼만, 인기 넘어 퍼마 백오에 고정버스 카운터 슈퍼머 여러분들이 체크하는 딜 세팅이죠. 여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저는 제 기본적인, 어, 세팅으로 힘물약과 투한포만 먹겠습니다. 그리고 상태창을 옆에다가 띄워, 띄워드릴게요. 모모찌 버프를 한번 받아볼게요. 자, 일단은 버프를 키고요. 투한포를 먹었고요. 크리처 켰고요. 그리고 패시브를 발동시켰을 때 저의 자체 물공은 십오만 오천입니다. 버프 안 받은 상태예요. 적어주세요. 자체 힘은 사천육백삼십이, 그리고 물공은 십오만 오천사백칠십육입니다. 자, 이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데미지 체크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버프 두 개 다 켰고요. 투한포 먹었고요. 패시브 발동시켰고요. 크리처 바꾸고 바로 갑니다. 오케이, creature까지 스위칭했을 때 데미지 한번 볼게요. 저희 솔딜은 백삼십삼억입니다. 아니, 맞나요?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백삼십삼억이 나옵니다. 참고하시면 돼요. 혼자서 버프 없, 없, 버프 없이 백삼십삼억. 여기에다가 테이베르스 풀이 됐어요. 억년풀, 그리고 영화, 그 영역 청화 세트 풀, 그리고 음률풀. 그러니까 아, all 테이풀이야. all 테이풀에 용매축버터 삼십 레벨 찍었어. 그쵸? 그래서 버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일단은 내 스탯이 십오만 오천사백칠십육에서 얼마나 올라가는지 볼게요. 모모야 일로와봐. 버프 나와봐.
그대 강해져 안젤라 플래시 당신을 지키기 라이트 디바
자, 지금 상태에서 물건 먹고 뻥튀기 한번 튀-, 터뜨려 볼게요. 자, 제 버프도 겁니다. 했을 때 물공은 사십육만입니다. 크오빅 안 키고 사십육만 오천구백칠십육, 그리고 힘은 만 사백팔십오예요. 자, 이 상태에서 크오빅 킵니다. 크오빅.
푸른 비오드
와, 진짜 뭐야. 아리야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구십구만, 구십구만 구천이에요. 물공이. 그쵸? 자, 이거를 퍼머넌트에 한번 creature 스위치까지 해서 딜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쵸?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됐죠? 자, 이렇게 했을 때 데미지 제대로 넣어봤습니다. creature도 켰고요. Creature 켰지, 나. 어, 그리고 creature 스위칭도 했고, creature 킨 거 맞지, 그치? 와, 씨. 뭐냐, 이거 데미지. 일십, 백, 천, 육백만이야? 그치, 육백만이지? 아, 육백만이네. 육백억이죠? 그쵸. 그러면 아까 데미지가 혼자 쳤을 때 백삼십삼억에서 육백억이 나옵니다. 육백억. 그럼 대략 아무리 못해도 한 오 점 칠 배 정도 되는 거죠? 대략. 어, 다섯 배 이상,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사이 되는 거죠? 그쵸? 와, 씨. 이게 버프력이지? 어. 사 점 칠 배야? 그래? 사 점 칠 배면 된대요. 다섯 배 좀 안 되게? 음, 오케이, 오케이. 와, 미쳤네. 야, 다시 한번 얘들아. 모모님 축하합니다. 쳐줘라. 어, 축하해. 야, 난 언제 다 맞추냐? 야, 전섭에 세라핌, 구월 십구일 기준으로, 자, 다섯 명 세라핌 테이플 다섯 명 될까 말까 할 것 같은데, 내가 본 것만 두 명밖에 안 돼. 근데 숨어있는 세라핌들 아이템 맞춘 사람들 좀 있겠지. 어, 몰라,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치. 와, 나 지리네. 다시 한번 너무 축하한다. 이제 증폭만 하면 되겠다, 그치? 마부랑. 어. 마부 아직 안 했어. 마부까지 하고 증폭까지 하면은 아주 그냥 달달하겠구만. 지렸다. 고마, 아, 고맙대. 축하잉. 아! 모모미 방송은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득템하시고 싶고, 여러분도 아이템 잘 먹고 싶으면은, 모모 방송 보세요. 모모는 제 방송 소속 스트리머고, 어, 저랑 같이 유튜브 채널 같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낮 두 시부터, 낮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트위치에서, 그리고 또 유튜브에서 동시 생방송 같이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제 거 같이 보시면 되고, 트위치는 모모 채널 있으니까 트위치 모모 거 가서 모모미라고 치면 나와요. 모모미 채널 가서 거기서 이제 팔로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저녁 열 시 하니까 저거도 좀 팔로우 좀 해주시고, 오케이. 유튜브 구독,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부탁합니다. 치카잉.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